덤보야, 너 우마루짱 알아? 완전 찐텐임. 핵귀염 돋잖아.
찐텐? 그거 무슨 젤리 브랜드야? 아, 먹는 거 얘기하는구나.
아니, 찐텐은 찐 진심이라는 거라고. 우마루짱이 집에서 건어물처럼 뒹굴거리는 거 완전 요즘 Z세대 레전드 라이프잖아.
건어물 집에서 생선 말리는 거야? 요리 애니인가 보네.
아니, 건어물은 그냥 비유야. 집에서 널브러져 있는 걸 말한다고. 우마루짱이 게임만 하고 과자 파티 열고 핵힐링임.
아, 그러니까 우마루가 힐링 음식 만드는 치유형 요리사라는 거지? 어, 그거 재밌겠다.
아니라고, 그냥 게임하면서 누워있는 게 힐링이라는 거야. 우마루짱은 핵인싸 같아 보이지만 집에선 겜창 모드 ON이라고.
헉, 인싸가 갬창이면 게임 속에서 인싸인 거야? 게임에서 매출 1위 찍었나 보네.
야, 진짜 너 대단하다. 이래서 덤보랑 얘기하면 배꼽 빠진다니까. 히히.
보여줘, 배꼽, 크크.